주 새로남교회 교제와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새로남교회 후반기 목회 키워드는 교육과 전도입니다. 성경 통독반, 성경 연구반, 큐티반, 목자교육, 사역자 교육과 목장별 전도를 활성화하여 부흥하는 새로남교회를 만들어 갑시다.
소식입니다. 120일 감사 캠페인 중입니다. 153 감사 다이어리와 감사 저금통으로 추수감사절까지 120일간의 감사의 기적을 이루어 봅시다.
입니다. 금일 목장 모임 후에 오후 3시부터 목자 교육이 있습니다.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서초지방 등급 사경회 안내입니다. 9월 3일 월요일 오전 9시 30분부터 7일 금요일 오후 1시까지 장소는 영일교회에서 실시됩니다. 회비는 1인당 10,000원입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소식입니다. 8월 23일, 24일 충남 보령시 고대도에서 귀출납부 기념사업 행사에 목사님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응원과 기도 부탁드립니다.